막 쌀놀이 하니까 일부러 해놨어. 여기다가도 넣어.
여기?
응.
여기?
일부러 엄마가 해놨대.
엄마?
어. 우와. 현민아, 여기 그릇에 넣어야지, 그릇에. 이게 뭐야, 현민아, 이거?
응?
그게 뭐야? 쌀! 쌀이지?
네. 따뜻해.
쌀이야, 쌀.
쌀 따뜻해.
쌀이 딱딱하지? 딱딱해. 쌀 어때? 커?
커.
커? 쌀 작잖아. 요만하잖아, 요만해.
엄마.
쌀 많아?
많아.
많아. 거기서 그릇에 넣어봐. 여기 하얀색 그릇에 넣어봐, 빈.
이거 하얀색, 하얀, 하얀색.
응. 어, 하얀색, 쌀 하얀색이지?
응, 하얀색.
하얀색.
똑같아요.
어, 똑같아.
똑같아.
쌀 하얀색이야.
하얀색.
하얀색. 현민아, 편하게 앉아서 해. 편하게 앉아서. 응. 어? 현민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현민아, 이거 이렇게 안 하기로 했지? 여기 안에서만 해, 안에서만.
아빠 이거 해.
어. 여기, 여기, 여기 넣어. 어. 이 장난을 치고 싶었어? 이거 놀이하고 싶었어?
응.
쌀 놀이하고 싶었어?
응.
엄마가 이거 펴놓은 거야. 현민이 누르라고. 아우, 잘하네. 현민아, 편하게 앉아서 해, 앉아서. 그냥 바닥에 주저앉아. 어, 편하게 앉아서 해.